킥보드로 범물동을 향하다가 가는 도중 갑작스레 이곳이 떠올랐다. 소머리곰탕 집인데 돼지국밥 또한 판다는 제보를 받은 곳. 제목만 봐도 돼지국밥이 주가 아니었지만 혹시나 맛있을지도 모른다. 지산동 근처에 가게로 들어섰다. 신발 벗는 입식인데 특이하게 좌식과 혼용된 형태. 가게는 옛대고 큼직하다. 냉장고 웅웅거리는 소리와 저 멀리 뉴스 소리를 듣다 보니 기본찬이 먼저 도착했다. 반찬 색감이 제법 맛있어 보이며 특이하게 겨자 소스도 놓여있다. 사진 다 찍고 느긋하게 기다리니 국밥이 도착했다. 첫 국물 하려는데 누린내가 살짝 난다. 당황하며 첫 국물. 구수하지만 맹하다. 새우젓 휘젓지만 농도 자체가 묽은 편이라 큰 변화는 없었다. 누린내의 정체를 알고자 자세히 파악해본 결과 고기에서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약간 난다. 소머리곰탕 전문점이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반찬. 역시나 아주 맛있다. 김치도 깍두기도 양념 잘 배었으며 아삭한 질감이다. 반찬 먹고 나니 국밥에 약간 느껴졌던 누린내는 뒷전이 되었다. 고기 먹다가 겨자 소스도 찍어 먹었는데 꽤나 어울렸다. 반찬 먹다가 갑작스레 된장이 특이해서 직접 먹었는데 약간 바나나 같은 느낌 나면서도 너무 짜지도 않고 구수해서 좋았다. 고기에 된장도 겨자 소스도 어울리는 걸 보면 아마 수육도 괜찮을 것 같다. 고기는 덕벅살 3, 퍽구살 7 비율. 양은 적당했고 고기에서 간간히 누린내가 살짝 느껴졌지만 소스와 함께하니 거부감이 없었다. 돼지국밥 먹으러 왔는데 재료에 감탄한다. 먹는 도중 문득 반찬이 평범했다면 어찌 됐을지 가정한다. 아마 이런저런 이유를 붙여 별 2개가 되지 않았을까? 하지만 국밥은 반찬도 있기에 별점을 결정한다. 다음에 온다면 역시 주력 메뉴를 먹어봐야겠다.
계산하며 할머니에게 작년 전까지는 25년 동안 24시 운영이었단 걸 듣는다. 궁금해서 국물 물었더니 순대와 돼지만 같이 쓰지 다른 국물 쓴다고 하신다. 인사하고 헬스장을 향한다.